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건강하십니까? 아프지 않고 오래 살고 싶으십니까? 대부분 그렇다고 답하실 겁니다. 우리 모두의 바람이니까요. 그런데 건강 정보가 넘쳐나는 요즘 정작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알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건강법이 나오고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는 이야기들이 쏟아집니다. 어제는 이게 몸에 좋다더니 오늘은 해롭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저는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게 생활하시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특별한 비법이나 비싼 건강식품을 드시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딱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수면, 식습관, 그리고 운동입니다. 너무 평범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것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십니다. 이 영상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들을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의학 용어나 복잡한 이론은 최대한 빼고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셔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잠입니다. 혹시 어젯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자신있게 대답하지 못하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을 잘 자기가 어려워지니까요. 잠을 못 자면 다음날 피곤합니다. 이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리 몸과 뇌에 심각한 영향을 끼칩니다. 먼저 뇌 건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는 아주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뇌가 스스로 청소를 하는 겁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 그 중에서도 특히 치매를 일으키는 물질들이 잠자는 동안 제거됩니다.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청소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노폐물이 계속 쌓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들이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결국 기억력 감퇴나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들을 보면 하루 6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은 7시간에서 8시간 자는 사람들에 비해 치매 위험이 30% 가까이 높았습니다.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혈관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도 증가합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동맥경화가 빨라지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감기에도 자주 걸리고 작은 병에도 쉽게 넘어갑니다. 당뇨병도 걱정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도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히 오래 자는 게 아닙니다. 잠의 질이 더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잠을 잘 잘 수 있을까요? 복잡한 방법은 필요 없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십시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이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계가 규칙적으로 작동해야 잠도 잘 오고 깊은 잠도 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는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이 시계가 망가집니다. 그러면 아무리 오래 누워 있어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자신만의 수면 시간을 정하십시오. 밤 10시에 자서 아침 6시에 일어난다. 이렇게 정하시고 매일 지키는 겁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주만 지나면 몸이 적응합니다. 그 시간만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아침에는 알람 없이도 눈이 떠집니다. 두 번째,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음식과 핸드폰을 멀리하십시오. 저녁을 늦게 드시거나 야식을 드시면 소화기관이 밤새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특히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더욱 피하셔야 합니다. 핸드폰도 문제입니다. 핸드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우리 뇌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뇌가 아직 낮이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습니다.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핸드폰을 멀리 두십시오. 텔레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가벼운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잠들기 전 작은 의식을 만드십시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셔도 좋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셔도 좋습니다. 방의 조명을 어둡게 하고 온도는 조금 시원하게 맞추십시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숙면을 방해합니다. 침실은 오직 잠만 자는 공간으로 만드십시오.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보거나 텔레비전을 보지 마십시오. 우리 뇌가 침대는 잠자는 곳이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잠의 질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수면 습관만 바꿨는데도 놀라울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잠을 잘 자면 인생의 난이도가 내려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감정도 안정됩니다. 이게 바로 좋은 잠이 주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시고 핸드폰은 침실 밖에 두시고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몇 주만 지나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건강정보 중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부분이 바로 먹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게 좋다 하고 다른 사람은 저게 좋다 합니다. 텔레비전을 켜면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슈퍼푸드가 나옵니다. 레몬 물만 마시면 살이 빠진다. 이 과일만 먹으면 젊어진다. 이 음식을 먹으면 암을 예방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과장되었거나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떤 한 가지 음식이 기적을 만들지 않습니다. 건강은 한두 가지 특별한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먹는 식사가 쌓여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너무 평범해서 실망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드십시오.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런 영양소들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노화를 늦춰줍니다. 특히 색깔이 진한 채소와 과일이 좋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블루베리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에는 우리 몸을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물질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라는 게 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살아가면서 계속 산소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해로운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쌓이면 세포가 손상되고 혈관이 망가지고 암도 생길 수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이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면 몸이 깨끗해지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하루에 채소는 두세 가지 이상, 과일은 한두 가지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색깔을 다양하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빨강, 초록, 노랑, 보라, 이렇게 여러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드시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을 충분히 드십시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듭니다. 이걸 막으려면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근육이 있어야 넘어지지 않고 일상생활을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단백질은 고기, 생선, 계란, 콩, 두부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이런 음식 중 하나는 꼭 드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면 고기를 덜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기름기가 너무 많은 고기는 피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살코기, 닭가슴살, 생선 같은 건 꼭 드셔야 합니다. 특히 생선이 좋습니다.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많습니다. 이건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을 드시길 권합니다. 콩이나 두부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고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콩이나 두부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가공식품과 설탕, 트랜스 지방을 줄이십시오. 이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나쁜 걸 계속 먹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가공식품이란 공장에서 만들어진 음식들을 말합니다. 과자, 라면, 햄, 소시지, 청량음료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에는 소금, 설탕, 각종 첨가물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게 반복되면 당뇨병이 생깁니다. 또 염증이 증가하고 혈관이 손상됩니다. 설탕은 단맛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중독성도 있습니다. 계속 먹고 싶어지는 겁니다. 트랜스 지방은 더 나쁩니다. 이건 주로 튀긴 음식이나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과자나 빵에 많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혈관을 빠르게 망가뜨립니다. 소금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소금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 국, 찌개, 김치, 젓갈 이런 음식들 때문입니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신장에도 부담이 갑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집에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매번 요리하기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공 정도가 덜한 음식을 선택하십시오. 예를 들어 과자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를 드시고, 탄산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드시고, 햄이나 소시지 대신 직접 구운 고기를 드십시오. 국이나 찌개는 국물을 적게 드시고, 김치도 너무 짜지 않게 담그시거나 물에 한번 헹궈 드시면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꼭 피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과장 광고하는 건강보조식품입니다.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에서 이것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혈압이 내려간다, 이런 광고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과장입니다. 건강보조식품은 말 그대로 보조입니다. 기본적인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영양제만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의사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합니다. 둘째, 극단적인 다이어트입니다. 한 가지 음식만 먹는다거나 며칠씩 굶는다거나 이런 방법들은 위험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한 가지만 먹으면 다른 영양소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몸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극단적인 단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시적으로는 체중이 줄 수 있지만 근육도 같이 빠지고 건강을 해칩니다. 셋째, 유행하는 건강법을 무조건 따라 하지 마십시오. 어떤 연예인이 이렇게 먹는다. 외국에서는 이게 유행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 여러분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각자의 몸 상태가 다릅니다. 나이도 다르고 기저질환도 다르고 생활 방식도 다릅니다. 누구에게 좋은 게 여러분에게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식습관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채소와 과일을 다양하게 드시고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고 가공식품과 설탕을 줄이십시오. 이게 전부입니다. 특별한 슈퍼푸드나 비싼 건강식품을 찾지 마십시오. 그냥 집에서 만든 따뜻한 밥 한 끼, 신선한 채소, 담백한 생선이나 두부, 이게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매일매일의 식사가 쌓여서 여러분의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하루만 잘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신경 쓰면 1년 후, 5년 후, 10년 후 여러분의 몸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운동입니다. 운동하라는 말을 들으면 부담스러우시죠? 헬스장에 가야 하나, 무거운 걸 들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아픈데 무슨 운동을 하냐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운동은 그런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이 빠집니다. 뼈도 약해집니다. 관절도 굳습니다. 그러면 넘어지기 쉽고 한번 넘어지면 큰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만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뇌에도 아주 좋습니다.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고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운동을 하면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 조절이 잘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집니다. 심장도 튼튼해집니다. 기분도 좋아집니다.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옵니다. 우울한 기분도 사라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밤에 잠도 잘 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운동을 해야 하나요? 제 답은 간단합니다. 걷기입니다. 그냥 걷는 겁니다. 너무 단순해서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걷기는 정말 훌륭한 운동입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비용도 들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걷기가 주는 효과는 놀랍습니다. 연구 결과들을 보면 하루 30분씩 주 5회 걸으면 심장병 위험이 30% 감소했습니다.
당뇨병 위험도 40% 감소했습니다. 대장암이나 유방암 같은 암의 위험도 줄었습니다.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걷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40% 낮았습니다. 이미 경도인지장애가 있는 분들도 걷기를 하면 증상이 개선되었습니다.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걷기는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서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관절염이 있는 분들도 적절한 걷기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걷기가 항우울제만큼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깥에서 햇볕을 쬐며 걸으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첫째, 하루 30분을 목표로 하십시오. 처음부터 30분이 힘들면 10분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겁니다. 10분씩 아침, 점심, 저녁 3번 나누어 걸으셔도 효과는 같습니다. 둘째, 일주일에 5일 이상 걸으십시오. 주말에만 몰아서 걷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걷는 게 훨씬 좋습니다. 셋째, 약간 빠르게 걸으십시오. 산책하듯 천천히 걷는 것보다 조금 숨이 차는 정도로 걷는 게 좋습니다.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를 부르기는 힘든 정도의 속도입니다. 넷째, 바른 자세로 걸으십시오. 고개를 들고 시선은 앞을 보고 어깨는 펴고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걷습니다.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고 발가락으로 밀어내듯이 걷습니다. 다섯째, 편한 신발을 신으십시오. 신발이 불편하면 오래 걸을 수 없고 발이나 무릎을 다칠 수 있습니다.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으시면 됩니다. 걷기 외에 할 수 있는 운동이 더 있습니다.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입니다. 스트레칭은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근육을 풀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5분, 저녁에 자기 전에 5분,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목, 어깨, 허리, 다리를 천천히 늘려주십시오. 통증이 있는 부위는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한 범위 내에서만 하십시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거운 아령을 들 필요는 없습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 이런 간단한 동작으로 충분합니다. 특히 하체 근력이 중요합니다. 다리 근육이 약하면 넘어지기 쉽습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하루에 10번씩만 해도 다리 근육이 유지됩니다. 이 모든 운동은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나쁘거나 밖에 나가기 힘들 때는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셔도 됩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 30분 걷기, 이것도 충분히 운동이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늘 10분만 걸어도 어제의 여러분보다 건강합니다. 내일은 15분, 모레는 20분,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운동은 투자입니다.
오늘 30분 걷는 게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30분이 여러분의 10년 후 삶을 바꿉니다. 건강하게 걷고 스스로 움직이고 아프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면 밖으로 나가서 10분만 걸어보십시오. 그게 시작입니다. 내일은 또 10분 걷고 모레도 10분 걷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됩니다. 여기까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잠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잠들기 전 2시간은 음식과 핸드폰을 멀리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드십시오. 잠을 잘 자면 뇌가 맑아지고 혈관이 건강해지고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둘째, 식습관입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드시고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고 가공식품과 설탕을 줄이십시오. 특별한 슈퍼푸드를 찾지 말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십시오. 매일매일의 식사가 쌓여서 건강을 만듭니다. 셋째, 운동입니다. 특별한 운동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루 30분 걷기면 충분합니다. 일주일에 5일 이상 조금 빠르게 걸으십시오. 걷기는 심장, 뇌, 혈관, 뼈 모든 것에 좋습니다. 이 세 가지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평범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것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병원을 자주 다니고 약을 많이 먹고 고생하십니다. 여러분은 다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루에 한 가지씩만 바꿔보십시오. 오늘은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어보십시오. 내일은 아침에 채소 반찬을 하나 더 먹어보십시오. 모레는 집 앞을 10분만 걸어보십시오. 이렇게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힘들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러면 건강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저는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은 특별한 사람들만 누리는 게 아닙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건강하게 늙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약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경험이 쌓이고 지혜가 생기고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건강한 몸으로 이 소중한 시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만드는 겁니다. 의사도 약도 수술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매일매일 여러분이 선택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세 가지 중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같은 목표를 가진 분들과 함께하면 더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과학적 연구와 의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각자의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앓고 계신 질병이 있거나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하기 전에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특히 식습관이나 운동을 크게 바꾸실 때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하면 분명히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